어서 오세요. 네, 오늘 아주 힙하게 오셨네요. 네, 힙한 스타일의 우리 한지민 씨 왼쪽부터 촬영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. 네, 왼쪽도 바라봐 주시고, 네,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요. 네, 고맙습니다. 자, 이어서 오른쪽도 많은 분들께서 기다리고 계세요. 네, 네, 오른쪽 한 번만 더. 네, 네. 정면도 한번 봐주시자고, 네, 취재진 요청 있으셨고요. 네, 네, 한지민 씨 고맙습니다. 네, 왼쪽으로 <laughs> 퇴장하면 되겠습니다. 네, 오늘 또 영화를 워낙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, 네, 정말 이요원 씨 어서 오세요. 반갑습니다. 네, 저희가 한 분 한 분 모시고 싶어서, 네, 자, 왼쪽부터, 네, 오늘 정말 오래 끝까지 기다려주신, 네, 취재진 분들께 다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요. 네, 오른쪽도 끝까지 바라봐 주시고요. 네, 이요원 씨 고맙습니다. 네, 네, 너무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.